자, 이번 주말에도 역시 온라인 강연회가 열리는데 전문가님 이번 주에는 어떤 이야기를 좀 알려주실 건가요?
어, 제가 뭐 다들 아실지 모르실지는 모르겠지만 저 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laughs> 아유, 맞아요.
그래서 지난 어, 작년에 제가 책 산 비용만 한 이백만 원 좀 넘게 썼더라고요.
좋아하시죠?
그래서 아, 책을 그만큼 많이 읽고 있고 이번 달에도 제가 여덟 권을 읽었어요.
오,
어, 그래서 그 정도로 책을 좋아하는데 어, 여러분들이 그렇게까지 많이 읽기는 좀 습관이 안 되어 있다면 힘드실 거예요.
음, 음.
근데 제가 그렇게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준 책이 하나가 있습니다.
오, 뭔가요?
주식 인생을 바꿔준 책인데 어, 이십 년 전에 출간됐던 책이었어요. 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인데 로버트 기요사키라는 저자가 지었죠.
음, 네네네.
어, 그 책을 제가 처음 봤을 때와 제가 세 번 정도 읽었는데 처음 봤을 때 주식을 처음 배울 때 그리고 제가 이번 일요일에 한번 읽었거든요. 아, 근데 그 세 번에 읽었을 때 느낌이 다 달랐어요. 어, 제가 깨닫는 바가 있었다라는 거죠.
오,
그래서 그게 뭘 깨달았는지, 그걸 보면은 왜 주식을 잘할 수 있게 되는지, 저는 주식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다 읽어봐야 된다 생각하는 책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어, 이번 주에 왜 제가 그 책을 읽고 느낀 바가 있는지, 뭘 느꼈는지, 제가 주식을 하는데 어떤 감명을 줬고 그 책이 나에게 어떤 도움을 줬는지들을 좀 알려드릴까 해요. 그래서 책을 보셨든 안 보셨든 볼 생각이 있으시든 또는 볼 생각이 없다고 하시더라도 오시면은 제가 다 풀어드릴 거니까요. 오셔서 저와 함께 그냥 책 읽는다 생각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이번 주에는 삼월 일일입니다. 일요일 오후 두 시에 문현진 전문가와 어, 이번 주에는 독서 방송을, <laughs> 독서 방송 온라인 강연회를 어, 준비하셨다고 하니까 어, 부자 아빠, 가난 아빠와 관련된 책 내용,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가 뭘 인사이트를 얻어서 투자나 앞으로 뭐 돈에 대한 관념을 어떻게 생각하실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뭐 책의 내용도 알면서 돈 버는 방법도 배우자라는 생각으로 한번 참여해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또 상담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기다리고 계신데 다음 시청자분 만나보도록 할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어떤 종목 상담할까요?
예, 톱텍이요.
톱텍.
예.
어, 매수가랑 비중은요?
만 오백 원에 십오 퍼센트인데요.
네.
추가 매수를 하려고 그러는데 저 리스크가 한 두 가지 있어서 그 문의 드리려고요. 하나는 지금 삼성하고 그 법정 그 소송 중이고요.
어, 어떤 게, 네. 네.
하나는 이월 이십팔일 날 자회사가 이제 상장하는데 그 이제 마스크 만드는 회사인데 이제 코로나 관련주로 테마로 엮일까봐 걱정돼서
네. 음, 음, 걱정, 어, 걱정이 되시는데 추가 매수를 하고 싶으세요?
추가 매수를 해야 되나 안 되나. <laughs> 아니, 그 상담 좀 받고 싶습니다.
음, 아, 이게 주가에 영향을 줄지 궁금하신 거죠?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문현진 전문가랑 얘기를 해볼게요.
네.
네. 자, 전문가님, 톱텍인데, 뭐 톱텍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슈를 뭐 많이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일단은 수익 중이기도 한데, 여기에다가 추가 매수를 더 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뭐 일단 답은 나온 것 같아요. 뭐 시청자님께서 스스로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어, 시청자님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대답을 하셔도 좋고 안 하셔도 좋은데 결혼하셨나요?
네, 해- 했습니다.
어, 하셨어요. 우리 뭐 그 결혼하셨다는 것은 또 연애도 해보고 이렇게 했다는 건데 우리 연애하다 보면 주변에 상담 많이 받아요. 그죠?
예.
연애하다 보면 친구들 만나서 아, 이 여자 때문에 내가 고민이야, 마음이 아파, 뭐 어떻다 저떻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결국 결정은 누가 하나요?
아, 제가 해야 됩니다.
맞아요. 주변에서 조언을 엄청나게 해줘요. 헤어져라, 만나라, 결혼해라, 하지 마라 하지만 결국 내가 선택하고 내가 다 감당하는 문제인 거잖아요. 그죠? 어, 지금 톱텍이 두려우면 추가하면서 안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이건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한 게 아니라 스스로가 네.
예.
전문가의 조언이라고 하더라도 결국 결정은 스스로가 해야 되고 그 의견은 결국 제 의견인 것뿐인 거잖아요. 그리고 저는 톱텍이 어, 그런 것 때문이라도 하더라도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들고 가세요 했는데 어, 시청자님은 저를 얼마나 아시나요?
예. 네?
어, 저를 얼마나 아세요? 문현진이라는 저. 어, 얼마나 알고 얼마나 믿으시나요? 백 퍼센트 신뢰하진 못할 거예요. 그죠? 어, 그러면은 제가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아씨 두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왜 또 가져가라 하지 하면 또 다른 전문가한테 물어보게 되어 있어요.
예.
근데 그 사람 의견이 다르면은 이제는 시청자님이 또 갈팡질팡하게 되겠죠. 그죠? 음, 그러니까 결국 두려움이 있다라는 것은 추가 매수는 절대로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거는 어, 전문가의 조언이 아니라 제가 투자를 많이 해보니까 제 경험상 그래요.
아, 예.
투자를 배울 때부터 그렇게 배웠어요. 내가 두려우면은 사지 마라. 이해가 되셨어요?
그, 그, 파는 건 어, 익절은 하면 그럼 어느 정도에 하면 괜찮을까요?
혹시 이해가? 음. 어, 두려우면 지금 비중을 줄이는 게 맞는 거예요.
아, 지금요?
네, 그거는 이슈랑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일단 투자는 결국 내 마음이 어, 버틸 수 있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내 마음이 못 버티면은 투자라는 건 실패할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이 감정이 들어가면은 모든 걸 좀 그르치잖아요. 그죠? 우리 인간관계도 그렇고 어, 감정적으로 막 직장 때려치우고 나와버리면 다음날 난 백수가 돼서 후회해요.
네네.
그죠?
예, 예.
음, 그런 것처럼 감정적으로 하면 안 되는데 감정이 지금 요동치고 있다는 것은 이건 들고 가서 좋을 거 없어요.
예. 아, 예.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시청자님께서 저보다 많이 공부를 하고 톱텍에 대해서는 조금 많이 더 알아보신 것 같거든요. 음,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거 알고서도 좀 불안하다 그러면 지금 삼분의 일 정도나 절반 정도 매도하시고 나머지로는 어, 자회사 상장이 되고 나면 마스크 관련주 엮이게 되면은 어, 급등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어, 이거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기 때문에 만 삼천오백 원 정도까지 목표가를 가져가되 지금 내가 여기까지 수익이 나고 있는데 더 살려고 하는 거는 욕심이거든요. 더 수익 내고 싶고 아 내가 처음부터 이거 많이 살 걸 지금 좀 어, 늦었는데 더 살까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 욕심을 그냥 버리시면 되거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냥 그 욕심을 버리자. 그것만 딱 기억하시고 지금 한 삼분의 일 팔아버리고 이렇게 투자 잘 하셨으니까 다음에 또 이런 종목 잘 사서 투자 또 잘 하면 되잖아요.
예.
네, 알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저는 삼분의 일이나 절반 정도 지금 현재가에서 매도하시고 추가 매수 하실 거라면은 다시 본전까지 내려오거나 본전 이하로 빠지면은 그때 한번 기회라 생각하고 좋은 기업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사자 의견을 드리고 어, 안 빠지고 올라오면은 지금 팔고 나머지로 그냥 만 삼천오백 원에 그냥 다 팔아버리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잘 들고 가서 수익만 잘 챙겨내시면 되겠다라는 전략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음, 네, 사랑합니다.
네, 톱텍에 대한 해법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자, 톱텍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수익권이니까 지금이라도 수익을 챙기는 게 낫다라는 의견을 주셨으니까요. 잘 참고를 해주세요. 자, 다음 전화 또 연결되어 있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어떤 종목 상담할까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네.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음, 지금 사도 되나?
네.
아, 삼성전자 지금 조금 사도 되는지 궁금하신 거죠?
네. 이번 주까지 기다려야 되나 궁금해서.
어, 어, 자, 그러면은 삼성전자를 사도 될지, 그럼 문현진 전문가랑 바로 얘기를 해볼게요.
네.
네. 자, 전문가님, 삼성전자인데, 삼, 전문가님 삼성전자 사지 말라고 하시는데.
네. 네, 일단 제가 뭐 비유를 또 갑자기 생각하다 보니까 우리 옛날에 그런 거 있어요.
네.
뭐 여자인 친구가 있다.
네.
우리 남자들끼리 보면 여자인 친구가 있을 때, 야, 난 너랑 무인도 들어가도 너랑은 안 만난다. <laughs> 뭐 이런 농담을 한 번씩 하잖아요.
<laughs> 네, 네. 네.
남자들끼리 여자들끼리 뭐 이렇게 있을 때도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지금 이거는 삼성전자와 저가 무인도에 들어가서 제가 매매할 종목이 제 평생 인생에 삼성전자밖에 없다고 생각이 든다. 저는 그렇게 본다면 지금 매수 기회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음,
단기적으로 샀다가 반등 나올 때 육만 원이나 그 이상에서 팔아낼 수 있는 어, 좋은 기회다 생각을 하는데, 세상에는 삼성전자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천구백구십구 종목 이상의 종목이 더 있어요.
그쵸.
음, 삼성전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주식시장에는 이천 개 이상의 종목들이 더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선택권이 넓을 때 어, 굳이 삼성전자를 선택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는 앞으로 저는 요거는 오만 원 이하나 어, 사만 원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면 전혀 매수 관점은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나요?
네, 네.
음, 저는 만약에 삼성전자만 매수를 해라라는 어떤 징벌이 저에게 내려진다면 지금 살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징벌이 없고 다른 걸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사지 않겠다.
네. 네.
삼성전자는 지금 고점이고 개인들이 많이 사고 있는 거품이 섞인 주가이기 때문에 저는 굳이 이걸 사지 않겠다라는 의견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잘 이해하셨으리라 봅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음, 네.
네, 삼성전자에 대한 해법 알려드렸는데 아무래도 삼성전자는 워낙 이목이 집중되어 있고 들어오는 세력도 너무 많고 우리가 컨트롤할 수가 없고 예측하기 쉽지 않은 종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다른 종목으로 오히려 더 어, 수, 쉽게 이거보다 수월하게 수, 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그런 종목을 다시 찾아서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그 종목도 한번 잘 어, 봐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전화 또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어떤 종목 가지고 계세요?
아이비 투자 칠십 퍼센트 비중, 그리고 천사백삼십 원이요.
네.
매도해야 되는지, 손전매를 해야 되는지, 계속 보유를 해야 되는지 궁금합니다.
음, 음, 아주IB투자 가지고 계신 거죠?
예, 예.
어, 아주IB투자를 천사백삼십 원에 칠십 퍼센트.
예, 예.
자, 요게 또, 요것도 주가가 많이 떨어진 상황인데, 어, 어떤 게 좀 중점적으로 궁금하세요?
아니, 그, 조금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그 파동이 있어갖고 떨어지는데 계속 보, 기업 보, 저, 보고서를 제가 그 매수 들어갔는데 어떻게 계속 홀딩을 해야 되는지.
네. 네. 아니면은 정리를 해야 되는지, 뭐 추가 매수를 해야 할지, 이런 게 궁금하신 거죠?
예, 예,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문현진 전문가랑 바로 얘기를 나눠볼게요.
예, 예. 예, 예.
네. 자, 전문가님, 아주아이비 투자를 매수를 하셨는데, 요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뭐 일단 상황이 매우 안 좋죠.
네.
네, 상황이 너무 안 좋은 상황까지 이렇게 간 거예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 시청자님 치킨집을 우리가 이렇게 사업으로 생각을 할 때 자영업 한다 했을 때 치킨이나 카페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생각할 수 있는 치킨집을 차릴까 또는 카페를 차릴까 생각하는데 뭐 남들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차리면 성공할 가능성이 적다라는 것은 당연히 알고 계시죠.
예, 예.
그죠?
예, 예.
음, 아주 아이비 투자를 이렇게 올라왔을 때 천사백사십 원에 사셨을 때는 아마 장밋빛 희망이 있었을 거예요. 그죠?
예, 예.
뉴스도 좋고 뭐 좋다고 하니까. 근데 남들 좋다는 거 사니까 결과가 결국 이렇게 안 좋아지게 되죠. 그죠?
예, 예.
음, 그거를 이번 투자에서 저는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투자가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태예요. 제가 항상 경계해라 라고 조, 어, 조언을 하고 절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투자 중에 하나예요. 최고점에 사서 물려버리는 형태, 그리고 비중까지 칠십 퍼센트로 많은 형태. 이렇게 되면은 대처가 힘들고 처리가 힘들어요. 우리가 작은 일을 터트려 버리면은 처리가 쉬운데 큰 일을 터트려 버리면 그거 뒷감당 힘들어요.
예.
그죠?
그렇죠.
음, 지금 이거 뒷감당이 힘든 거예요. 이거는 어, 시청자님이 아니더라도 제가 이걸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뒷감당이 지금 힘들어요. 음, 우리가 이걸 어떻게 대처할 수 있냐면요.
어,
그냥 아유 내가 이거는 그냥 실패니까 엎질러진 물 어떻게 하겠어. 그냥 손절하고 여기서 난 손실을 다른 종목으로 메꿔야 되겠다라고 하는 방법이 있고요.
예.
음, 두 번째는 아우 나는 그 지금 다른 종목 매매할 힘도 없고 그런 능력도 없는 것 같으니까 그냥 시간이 남아도니까 난 시간이 많으니까 내한테 그냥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그냥 본전 올라올 때까지 기다릴래 하는 전략이 있어요.
어, 예.
네, 근데 이거는 어, 뭐가 맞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다른 종목을 살 수 있는 실력이 있다면은 지금 손절하는 게 백 번, 천 번, 만 번 옳은 거고요.
그렇죠.
근데 다른 종목을 살 실력이 없으면은 지금 이 종목을 그냥 시간을 들이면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 살 게 나올 때까지 그냥 냅두는 수밖에 없어요.
예.
네, 이해가 되셨죠?
어, 예, 예, 예.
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어, 당장 코로나 사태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진 것도 있지만 최근에 단기 급등을 많이 해줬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밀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 상황에서 이제 벤처기업이라든가 이런 투자기업들은 다시 한번 뛰어오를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이제 아마 벤처 활성화 이런 이야기 뭐 정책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래서 여지는 남아있지만 매수가가 높은 게 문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음, 그래서 이거는 다시 한번 뛰어오를 수 있으니까요.
아, 예.
뭐 다른 종목을 만약에 사실 수 있고 종목 교체를 하실 수 있다면은 지금 이거 빠져 있는 거나 다른 종목으로 지금 빠져 있는 종목 사가지고 올라가는 거 기다리는 거랑 똑같거든요.
어,
음, 이걸 지금 손절하고 그 종목으로 갈아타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종목을 매매할 게 있다면 저는 갈아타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
예, 예.
그거 아니면은 어, 지금은 그냥 어, 지켜보시면서 빠지더라도 뭐 천백 원이나 천 원까지 빠지더라도 시간을 일 년 정도 투자해서 나중에 천삼백 원 이상 올라올 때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투자해가지고 천삼백 원 이상 올라올 때 그냥 정리하자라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